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워댄스 강사 홍세은입니다. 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유일한 사람을 배우도록 할게요. 제가 동작 천천히 설명드리고 맞춰서 한번 해보고 다시 음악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요, 쉬워요. 자, 겨드랑이 박수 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을 지그재그 하나 앞에 하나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전주예요. 자, 1번은 옆으로 이제 왼쪽으로 가시는데요. 손을 오른쪽 어깨를 찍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양 옆으로 한 번씩 가신 다음에 앞으로 갔다가 돌아오실 텐데요. 앞으로 가실 때는 손등이 하늘로 가게 하나, 둘, 셋, 넷. 돌아올 때는 손바닥이 하늘로 가게 저렇게 바꿔서 돌아오시면 돼요. 자, 1번이었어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1번이었습니다. 자, 2번 동작은요. <clears throat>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한번 하신 다음에요. 손목을 뒤에 돌려서 뒤에 한번 보시고 내리면서 앞에 한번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뒤에 보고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넷. 뒤에 보고 앞에 보고예요. 자, 2번 동작이었고요. 3번 동작은요. 내가 기뻐할 때도 내가 할 때도 나와요. 자, 3번 동작은 자, 쉽습니다. 자, 겨드랑이를 후 이렇게 자, 웨이스트를 하시고요. 이제 주먹을 쥐고 옆에 있는 사람을 치면 안 되는데 친다 그런 느낌 들게 툭, 툭, 툭 펀치를 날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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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그거고요. 네 번째 동작은 자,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스텝 터치를 하시면서 다리를 하나, 둘, 한 번씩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씩 돌아가시는데요. 손은 오른쪽으로 돌리고 발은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설명 다 드렸어요. 너무너무 쉬우시죠? 자, 그러면 저하고 1번, 2번, 3번, 4번 같이 한번 해보시고 음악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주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에, 뒤에, 앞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손등 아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다섯. 두 번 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뒤에 보고 앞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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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스트 한 다음에 툭, 툭, 툭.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툭, 툭, 툭. 자, 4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를 힙 차면서 다리 들어 올리고 바깥으로. 자, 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한 번씩 가고 두 번씩 옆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잘 하실 수 있으시겠죠? 안 되시면 동영상을 자꾸 돌려보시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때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저와 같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아이고 힘들어 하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세요. 자, 모두 모두 화이팅! 앞뒤로 한 번 더. 자, 둘, 일곱.
나도 머지않아 서로도
자, 앞으로. 자, 한 번 더.
웃어주는 유일한 사랑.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해가 뜨고 지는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랑.
더. 팔.
아무리
자, 펀치.
마음도 멀어도 우리 서로를 지켜주리라.
펀치.
내가 기뻐할 때도
다리 들어 올리고.
슬퍼할 때도 언제나 네 곁에 있어줄 사람.
자, 옆으로. 발하고, 발하고 다른 방향.
내가 외로울 때도 내가 아파할 때도 항상 내 서로 지켜줄 사람.
자, 점프! 지그재그! 한 번 더! 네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
그대는 나의 모자람을 서로 채워주고 감싸주는 오직 한 사람.
1번 손 쭉 위로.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까먹어 가는지 아름다운 오직 한 사람.
한 번 더.
내가 힘들고 지치고 아프면 우리 서로를 업어주리라.
펀치. 4번.
기뻐할 때도 내가 슬퍼할 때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줄 사람.
발 들어 올리고. 자, 한 번 더.
내가 외로울 때도 내가 아파할 때도 따뜻한 미소를 지켜줄 사람.
둘. 자, 둘, 셋, 넷. 한 번 더. 셋, 넷. 후. 자, 위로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열심히 운동하실 거죠? 그러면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건강하게 안녕히 계세요.